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땅입니다. 제가 어제 eShop을 챙겨보질 못해가지고 몰랐는데 스플래툰2 글로벌 테스트가 올라왔더라고요. 월드 프리미어라고. 이제 제 기억엔 스플래툰2가 21일 발매였던 것 같은데, 네, 그 전에 이제 마지막 데모인 것 같아요. 공식 데모. 7월 15일날 이게 서버가 열린다고 하는데, 이게 그 전에 이 게임을 데모판을 받아서 그 게임 내에 이렇게 게임을 하진 못하지만, 서버가 안 열렸으니까 게임을 하진 못하지만 로비는 구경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북미판을 받아놨어요. 북미판을 받아놨는데 북미판으로 한번 둘러보기 한번 해볼게요. 어떤 서버도 보고. 이게 북미판이랑 일판이랑 데모 시간이 다른가 봐요. 하긴 시차가 있으니까. 보자. 일본이랑 한국은 시간이 똑같으니까 7월 15일 다음 주 토요일이네요. 다음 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9시까지 4시간 진행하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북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북미도 저 시간에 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북미 기준으로. 다르네. 북미 기준으로 저게 Pacific time이거든요. Pacific time으로 오후 3시부터 7시. 그럼 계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한국 시간으로 11시간. 아니지. 제가 사는 곳이 동쪽이니까 Eastern time으로 바꾸면은 6시부터 10시까지예요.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니까 여기 6시부터 10시? 그러면 한국에는 아침 7시부터 11시네요. 일요일 아침 7시부터 11시네요. 아, 애매하네. <coughs> 그래도 11시 정도면은 한 9시부터 조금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한번 데모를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짠. 아, 제가 이 게임을 너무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제가 스플래툰 2, 스플래툰 1을 제가 그때 위유로, 이제 친구가 가지고 있는 위유로 조금밖에 하지 못해가지고, 와, 오케이. 여캐? 남캐? 여캐, 남캐? 남캐로 갑시다. 여기는 오징어도 잘생겼어. 이걸로. 눈 컬러. 아, 이거 아이콘 오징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laughs> 초록색 오징어. 저는 오렌지 컬러랑 파란색을 좋아하는데 핑크도 좋아요. 핑크로? 핑크로 갑시다. 핑크로. 머리 스타일이 4개. 이게 아마 추가가 될 거예요. 거기서는. 본편에서는 추가가 되는 걸로 아는데. 이거 이쁘다. 이거 무난하고. 이게 제일 깔끔하네요. 세 보이는데. 이걸로 갈게요. 포니테일이 뭔가 귀엽네. 바지, 레깅스랑 바지. 올려 입은 팬츠. 이걸로. You're cool with this? Yeah, heck yeah. 닌텐도 퍼스트 파티의 힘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자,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에 그냥 IP를 계속 찍어내서. 모션 컨트롤은 이제 좌우는 별로 안 쓰고 상하 위주로만 많이 쓰는 게 좋아요. GR키로 쏩니다. 이제 무조건 모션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에임이 기본적으로 있으면서 모션이 붙어 있어요. 이게 무슨 게임이냐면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페인트를 맵에 뿌려서 이제 맵을 자기 컬러 페인트로 많이 칠한 팀이 이겨요. 그 와중에 잉크도 이제 자기가 페인트 칠해놓은 곳에 들어가야만 충전할 수 있고요. 그러면 잉크 자체가 공격력이 있어가지고 이제 적팀을 죽일 수도 있고요. 요, 요. 오징어 팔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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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딱. 이렇게 벽에 이렇게 칠하면은 벽에도 붙거든요. 이제 특정 벽이 있어요. 철 소재는 잘 안 붙고 아스팔트 소재는 붙는데 여기 이렇게 붙이고 나면은 벽도 탈 수 있어요. 이렇게 점프, 점프. <laughs> 아, 모션 컨트롤이 익숙하지 않네요. 따라다. 그래픽이 많이 좋아졌네요. 쇽, 쇽, 쇽. 여기 이렇게 벽 타라고 이렇게 표시해놨죠. 스플래툰 2가 그리고 솔로 모드가 싱글 플레이 모드가 좀 많이 생겼다고 해요. 스토리가. 이제 스플래툰 1 때는 조금 미흡했다고 하는데 제가 끝까지 해보지 못해가지고 잘은 모르겠지만 싱글 플레이보다는 이제 확실히 오버워치 같은 이제 그런 류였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숨어서 갈 수 있죠. 아, 오징어가 나보다 잘생겼어. 이렇게 펄짝. 새로 추가된 무기 영상도 막 봤는데 무기 중에서 그거 정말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약간 롤러 같은, 약간 뭐냐, 페인트 칠할 때 아시죠? 그 벽에 도배할 때 롤러 같은 걸로 이제 칠하잖아요. 그 거대한 롤러 같은 거를 들고 다니는 그런 게 생겼어요. 대검같이 휘두르던데 근접 공격이라서 진짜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아, 잉크 거의 많이 썼네요. 그쵸? 따라. 폴짝 폴짝. 비둘기 비둘기. <laughs> 이런 그래피티 아트들. 이것도 참, 요거 뭐냐, 스플래툰 2 특유의 그래피티 아트들이 멋있는 게 많아요. 폴짝? 제키? <laughs> 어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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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징. 아, 이게 로비구나. <clears throat> 아, 이번에는 그 둘이 아니고 펄이랑 마리나가 아이돌인가 보네요. 아, 저는 마리나 취향이네요. 지금 딱 봐도. 하하, damn. Marina. Splatfest. 딩딩딩, we got Splatfest coming up quick. 아, 마리나 이뻐.
이거 보니까 트위터 같은데 트위터랑 유튜브 같은데 보니까 해시태그 팀 마리나랑 해시태그 팀 펄이 있어요. <laughs> 사람들 막 싸우고 있던데. <laughs> 저는 팀 마리나로 가겠습니다. 펄은 뭔가 눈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처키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게 인상이 약간 처키같이 생겼어. 아, 펄은 팀 케이크고 마리나는 팀 아이스구나. 아이스크림. 저는 아이스크림이 더 좋네요. <laughs> 케이크는 그냥 빵에다가 그 설탕 칠한 것뿐이래. <laughs> 너무 과대평가되어 있다. <laughs> 아이, 펄은 이제 아이스크림은 그냥 얼린 우유일 뿐이잖아 이러네요. 아, 마리나 귀엽다. <laughs> 아이스크림 케이크 만들어도 케이크 아이스크림은 만들지 않으니까 케이크가 이겼다고. <laughs> Marina, damn girl, join the Ink Police. 아, 맞아, 맞아, 맞아. 얘도 팀 마리나네. 한국어 있어요. Yo, what? 케이크. 한국어 있어. 한국어 있어. 아, 한글 정말 제대로 제발 해줘라. 폴짝. 어징. 팔딱 팔딱 팔딱. 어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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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징. 효과음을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 뭐 들어갈 수 있나? 못 들어가나? 여기 들어가서 사진 찍으면은 진짜 아미보 같을 것 같은데. 오메 뭐지? 오메치루 피코? 오메칠피코 뭘까요 저게? 아, 둘러보는 것도 모션으로 해야 돼? 잠깐만요. 제가 모션을 한번 꺼볼게요. 잠깐만. 이게 아니야. 메뉴.
<clears throat> Tabletop 모드. 모션 컨트롤 끄기. Handheld 모드도 모션 컨트롤 끄기. 오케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제 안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뭐냐. 아까 그 모션 컨트롤 돼 있는 상태로 보면은 조금 너무 그래서 너무 어지러워서 시점이. 여긴 뭐지? Grab a bite. Crustacean. 옷이 그런 거야? 너 진짜 튀겨진 거니? 색깔 보니까 좀 진짜 튀겨진 거 같은데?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자기 몸을 팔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동족 파는 거야? 이거 뭐, 그 뭐야, 게임을 하면서 이제 코인을 얻은 걸로 사는 건가 본데요. 아니, 무슨 새우튀김이 새우튀김을 팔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골 때리네. Main serve lemon. 막 브랜드가 따로 있구나. 막 효과가 막 있나 보네요. Special power up, special saver, special charge, sub power up, sub 무기 power up인가 보네. Ink resistance up. 여기는 부가적인 효과를 준 아이템을 파는 곳이네요. 저긴 뭐지? 폴짝, 폴짝, 폴짝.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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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아, 귀엽지 않습니까? 오징어. 폴짝, 폴짝, 폴짝. 사람들이 이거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스위칭 이제 handheld 모드, 이제 휴대 모드에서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터치 화면으로. 그걸 이제 자기 이제 프로필로 올리는 그런 느낌으로 해놓는 건데, 아, 컵이 귀여워. <laughs> 컵이 귀여워. 여기는 뭘까요? 의상샵 같은데. 두두둥 두두둥. 맞네요. 레벨 4가 돼야, regular battle로 레벨 4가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저 아이템을 살 수 있다고. 인형 뽑기. 뭔가 뭐지? 이 리듬 게임? 이건 DDR 같은 건가 보네요. 오락실? 들어갈 수 있나? 안 되네. 폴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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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딱. 아, 마리나! 마리나! 아!
마리나가 이쁘네요. 전 마리나 취향이에요. 펄은 너무 어리지 않나요? 범죄일지도 몰라. 아, 마리나 이쁘구만. 마리나 빨판 할 것 아닙니다. 사람이 절제를 하고 살아야죠. 빨판 핥고 싶다. 슈. 뭔가 뒷거리, 스케이트보드. 아, 이 NPC가 뭐가 있다고 했는데 제 기억이 안 나네요. 성게 같죠? 얘는? 얘는 오징어가 아닌데. <laughs> Piece of cake. 저 메르시 아니에요? <laughs> 자판기. 안녕. 오징어 같은 냄새가 난다고. 레벨 4가 돼야지만 계속 할 수 있다고. 아, 마리나 그거지 역시. 그러니까 이게 <laughs> 얘는 팀 펄이고 얘는 팀 마리나. 아, 마리나 하나 해가지고 해야겠다. 만들어야겠다. 아, 그 고양이네요. NPC 고양이. 그 뭐지? 얘네 그 뭐냐, 시합 결과 알려주는 고양이. 어우, 여긴 무기샵인가? 무기샵 맞네요. 뭐든지 레벨이 올라야지 할 수 있나봐요. 레벨 안 된다고? 거북이, 금거북이. 예전에는 토끼였나? 토끼였나? 여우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전광판 위에. 진짜 그래픽 좋네요. 약간 자글자글하던 그런 그래픽들이 다 없어졌네요. 여기는 의상샵. 여기는 모자나 뭐 이제 액세서리 같은 건가 본데요. 귀여워. 쟤도 귀엽다. 얘는 말하는 게 뭔가 동물의 숲 캐릭터 같네요. 하는 애들. 쟤는 뭔가 그걸려나요? 그 뭐지? 약간 고동 같은 계열? 팔딱팔딱.
혹시 모르니까 이제 북미판이랑 미국판이 데모 타임도 다르고 이제 게임 자체 파일도 다른 것 같으니까 한번 둘 다 받아 놔야겠네요. 여기 가보자. 아까 여기 폴짝 폴짝 폴짝. 여기는 뭐 하는 데지? 폴짝 폴짝 폴짝. 뭐 있어? 보너스. 보너스지. 아, 보너스가 없다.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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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짝. 오, 뭐지? 게임을 여기서 실행하나봐요, 나중에. 거의 다 둘러본 것 같네요. 그 정도면은. 아, 여기 한국어가 있다는 게 뭔가 없어졌어. 아, 이게 사람들이 그려놓은 이제 프로필 그거 있잖아요. 그림들. 아, 그런 것들을 저기다가 랜덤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네요. 얘도 바뀌었네. NPC들이 다 바뀌는구나. 아, 그럼 한국인도 아까 한국어도 유저가 한 거겠네요. 그렇구만. 이거 일러스트 뭔가 느낌 있다. 카비, 얘는 그대로 있네. Fun times with the Woody. Team Squid 아이스크림. 저도 아이스크림이 좋기 때문에 마리나로 가겠습니다. 전 팀 마리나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저는 약간 조금 성숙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팀 마리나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볼 수 있나 안에? 아, 안 되네. 아, 메뉴도 한번 들어볼게요. 로비밖에 없는 건가? 아, 스타트. 아, 뭐야. 아, A구나. 아, 잘못했다. 선택이 A구나. 오오오. 무기 이렇게 선택할 수 있네요. 이게 약간 새로 나온 약간 기동성 좋은 무기라고 하던데. 아, 서브 무기가 정해져 있네요, 밑에. 제가 아까 말한 게 이거예요. 롤러. 엄청 세 보이죠? <laughs> 막 휘두르던데요, 이거.
옷도 막 지정할 수 있고, 신발도 나중에 사면은 지정할 수 있고. 이거는 You can save your current gear. Please setting. 기어를 아미보에 저장할 수도 있고. 제 게임이 이제 풀려봐야 이제 게임이 이제 서버가 풀려야 뭔가 제대로 볼 수 있겠는데요. 예, 뭘 하려고 해도 지금 아직 레벨도 안 된다고 해서 못하고. 아, 이게 아니야. 메뉴로 가죠. Status, info, ability. 아, ability. Ink saver, ink recovery up. 이속 증가. 죽었을 때 시간, 사망 시간 감소, 막 이런 거, 공격력, sub item, power up, 뭐 이런 것들 막 있네요. 스테이지, regular battle. 이건 아직 안 열렸고요. 뭐 그 정도네요. 딱 이까지. 아, 얘였구나. 아까 얘네요. 케이크. <laughs> 한국인 반갑네요. 뭔가 한국인 스위치 갖고 계신 분들이 좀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제 그 재고가 없는 품절을 뚫고 이제 구매하신 분이 꽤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월 말에? 네, 3월 말에 이제 거의 발매하자마자 사가지고 오히려 그때가 더 널널했어요, 재고가. 근데 지금은 이제 재고가 별로 없더라고요. 닌텐도가 이제 스플래툰 2까지 나오는데 재고를 이제 좀 많이 늘려야 될 텐데, 이제 생산량을 좀 많이 늘려야지 이제 팔리고 할 텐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팔려면은 이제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된다고. 그래도 지금 노져야 될 텐데. 점프가 이렇게, 아, 꾹 누르면 점프가 크게 가능하구나. 얍, 이렇게 못 들어가고. 네, 그러면은 둘러보기는 이까지만 하고요. 토요일에 영상을 최대한 찍어보고, 아, 찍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토요일에 영상을 되는 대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잠시 여행을 가가지고 캡처카드를 가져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이제 짐이 이제 맞냐 안 맞냐 그거의 차이라서 캡처카드 가져갈 수 있으면은 제가 이제 토요일에 녹화해가지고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아니면 방송을 해도 되고요. 그거는 그때 상황에 맞춰서 이제 제가 쓰던 데스크탑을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노트북으로 해야 되는데 노트북이 얼마나 버텨줄지 그게 좀 관건이라. 네, 아무튼 그러네요. 그럼 데모는 여기까지 마치고 본편 들고 오겠습니다. 나중에. 수고하셨어요.